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4차크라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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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으로 자기 자신의 순수한 마음 파동을 드러내면 인간은 자기 자신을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곧 심보다리가 변화되는 현상을 나타내는 게 우리가 오라장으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수행단체가 수행을 합니다. 수행을 하면 변하는 게 뭐냐? 자기 인식이 변하면서 우리의 몸의 빛의 스펙트럼, 오라장에서 나타나는 에너지장이 변합니다. 자, 어느 분은 7, 8년 동안 한 수련단체에서 수련을 했습니다. 근데 가슴이 옥죄어서 삶의 무게가 가중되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가슴을 드러내서 사랑으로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은 7, 8년 동안 어느 수행단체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그 내부의 조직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자기 마음 공부가 자기 무의식이 정화되기는커녕 자기 무의식을 강화해서 힘들다, 고통스럽다의 삶의 무게를 가중시키는 수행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 수행단체의 수행 방법은 저는 자기 개인의 득이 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수행이 잘 되면은 결론은 우리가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느냐? 내 가슴이 편안함, 그리고 내가 너그러움, 내가 평화롭고 건강이 증진되고 내가 삶을 보는 인식의 안목이 커지는 것입니다. 그게 내가 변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와 없이 까르마, 고정관념, 한과 집착, 원죄, 집단 무의식을 내려놓으면서 내가 영혼의 성장을 이루고자 했던 수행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 나 개인한테는 삶의 적용이 잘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가슴이 넓어지는 넓어질 만큼 변하는 것이 우리는 가슴에서 그린 녹색의 치유 에너지장을 확장시키면서 나 자신을 보고 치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4차크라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나는 나 자신이 양심적인 사람으로 변하고 내 감정에 솔직 담백한 사람으로 변합니다. 그만큼 외부적인 충격에 의한 스트레스를 내가 잘 흡수할 수 있을 뿐더러 나 자신을 방어를 안 하면서도 나 자신에게 너그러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심장이 오그라든 사람은 아주 검은 녹색의 에너지 장으로 근심, 걱정, 마음 파동을 아주 강하게 씁니다. 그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움과 원망으로 나 자신을 드러냅니다. 뒤에 있는 오라장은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가슴을 점점 확장하면 확장할수록 나 자신의 그린 녹색이 맑아지고 투명해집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면의 나 자신과 사랑에 빠지는 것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지극히 사랑합니다. 더 더 깊게 내면에서 자기 자신의 사랑이 녹아들면 들수록 나 자신은 너그러워집니다. 그리고 너그러운 마음에 너그러운 파동 에너지를 전자기장을 뇌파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돌의식보다는 화합하는 화합의식을 훨씬 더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게 우리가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입니다. 뒤에 있는 에너지장은 사랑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가슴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점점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지금 살맛 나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변화하고 있다는 마음가짐이 저절로 저절로 생기는 파동 에너지를 생산하는 오라장입니다. 자, 이 뒤에 있는 오라장은 어느 간호사분의 오라장입니다. 이분도 가정적으로 많은 힘들다 고통스럽다의 마음의 충돌로 인해 가지고 교회에서 많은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새벽 기도회를 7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다니면서 이분도 몸에 몸 반응이 왔습니다. 그 영적인 기도를 안내해주는 목사분이 이런 영적인 몸의 자각증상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몸의 변화를 상담을 하면은 엉뚱한 말을 좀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자, 우리의 몸은 환골탈태가 일어날 때 반드시 몸의 진동이 높아지면은 트림, 가스, 기침, 가래, 담음이라는 자기 정화작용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영적인 작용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생긴 인후나 여러 가지 통증, 기침, 가래 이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진동이 높아지면서 우리의 부정성을 배출하는 작용이 일어나는 현상이 우리가 기침, 가래, 담음 여러 가지 몸속에서 환골탈태하면서 우리가 안색이 바뀌는 기혈순환이 경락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현상이 나타나는 게 우리의 몸 반응입니다. 몸 반응은 반드시 나의 부정적인 에고와 까르마 없이 집단 무의식에서 생긴 고정관념의 썩은 에너지장이 방출되면서 변화하는 것이라는 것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뒤에 있는 오라장처럼 우리의 가슴이 변하고 변함은 사랑으로 자신을 쓸 수 있는 마음 준비를 차근차근 차근 해나간 것입니다. 사랑은 주고받음이 공평합니다. 사랑은 무한합니다. 생명은 영속합니다. 삶과 죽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원한 사랑의 에너지장입니다. 그 사랑 에너지장을 가슴으로 느껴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무한한 생명 에너지장을 가슴으로 교감하는 것입니다. 감사드립니다.